안녕하십니까, 문길성 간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어, 이천이십 년 세법 개정안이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만은 이게 변경됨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영업활동하는 데 있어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어, 소중한 정보를 잘 파악하시고 고-, 고객님께 에, 올바른 정보를 전달해 에, 주시는 목적으로 근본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소득세 최고세율이 인상이 됐습니다. 현행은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 구간입니다만은 어, 십억 원 초과를 신설을 했고 최대 사십오 퍼센트의 세율을 인상을 했습니다. 사십오 퍼센트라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어, 지방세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지방소득세까지 합하면 사십구 점 오 퍼센트가 되겠죠. 네, 이렇게 오십 퍼센트 가까운 소득세율로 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은 앞으로는 어떻게 변할까요? 아무래도 오억 원, 십억 원이 사십이 퍼센트가 아니라 조금 더 오를 수도 있고요. 고소득자가 앞으로는 더욱더 소득세가 많아지는 그런 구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개인 보유주택 종부세율 인상 조정이 됐습니다. 어, 현행 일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많이 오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특히 다주택자, 삼 주택 이상이나 조정대상지역 이 주택자, 아, 이런 분들에 대해서 종부세 세율이 무려 거의 두 배에 가깝게 올랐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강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법인에 대한 종부세 기본 공제를 폐지했는데요. 기본적인 공제로 육억 원을 해줬습니다만은 앞으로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폐지가 되고요. 어, 과거에는 삼 주택자가 여러 개 법인과 개인으로 해서 최대 이십일억까지 공제를 받았습니다만은 이제는 앞으로 법인에 대한 공제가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법인화를 해서 또 주택을 사고 어, 이렇게 이제 꼼수 같은 부분들은 차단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종부세 회피 수단인 신탁, 아, 이 부분이 어, 제가 예견한 대로 아마 어, 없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은 어, 개정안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아직까지 개정안이고 확정된 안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야당과의 협상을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 부동산 신탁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아무래도 변경될 가능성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지금까지는 종부세 부과 기준이 재산세 납세 기준이고 지방세법에 의해서 어, 수탁자로 되어 있었습니다. 어, 위탁자는 즉 제가 주택을 갖고 있으면 부동산 신탁회사에 수-, 수탁을 하고 등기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본인의 보유주택수에서 빠져서 종부세를 좀 회피할 수 있는 꼼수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종부세에 대한 납세 의무자가 바로 수탁자가 아닌 위탁자로, 즉 제가 수탁회사에 신탁을 하더라도 종부세의 납세 의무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만약에 위탁자가 체납을 할 경우, 체납을 할 경우에는 수탁자의 자산인 신탁 재산에 대해서 강제로 체납에 대해서 처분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신설을 했거든요. 따라서 이제는 종부, 종부세 회피 수단인 신탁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좀 어려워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택 양도에 관한 또 개정안이 있죠. 특히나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했습니다만은 보유기간만 적용했었습니다. 그런데 개정안에는 보유기간과 거주기간 포함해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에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공제를 합니다. 물론 보유기간이 최대 십 년 이상일 경우죠. 그리고 이 년 미만 보유주택에 대한 양도세율을 인상을 했습니다. 일 년 미만은 현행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개정을 했고요. 또 일 년에서 이 년 사이는 기본세율만 적용하던 것을 육십 퍼센트로 네, 양도세율을 인상을 했습니다. 뭐 짧게 치고 빠지는 전략은 이제 앞으로 힘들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주택 양도에 관한 여러 가지 개정안이 있는데요. 어, 규제 지역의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세율을 인상했습니다. 중과세율은 기본적인 세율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중과한다는 의미겠죠. 현행은 기본세율의 십 퍼센트 포인트, 어, 이 주택자의 경우에는 그렇게 중과세율을 주고 있습니다만은, 어, 개정안은 기본세율의 이십 퍼센트 포인트를 이 주택자인 경우에는 인상이 됐고요. 어, 삼 주택자인 경우에는 기본세율에다가 이십 퍼센트 포인트, 어, 혀-, 개정안은 삼십 퍼센트 포인트를 더 중과세하겠다. 이렇게 개정안이 마련이 됐습니다. 또한 이제 법인을 활용한 투기수요 근절을 위해서 세제를 보완을 했는데요. 어, 법인이 보유한 주택을 양도시에는 추가세율로, 어, 기본세율, 법인세, 즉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법인세에 플러스 십 퍼센트 포인트를 했던 거를 이십 퍼센트로 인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법인 관련 출구 전략 봉쇄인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개인 유사 및 가족 법인에 대해서 초과 유보소득이라는 신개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초과한 유보소득에 대해서 무조건 배당으로 간주해서 배당소득세를 과세하겠다. 어떤 법인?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자가 팔십 퍼센트 이상 지분을 보유한 법인입니다. 즉 가족법인을 말하는 거고요. 어, 이 제도는 미국이나 일본 등 선진국에는 이미 있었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 다시 이제 도입을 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초과 배당 증여이익에 대한 과세를 강화하겠다. 이게 이제 우리가 많이 법인의 출구 전략으로 썼던 차등 배당이죠. 차등 배당에 대해서 앞으로는 배당소득세와 증여세를 모두 과세하겠다. 이런 개정안이 마련이 됐습니다. 예전에는 차등 배당을 하게 되면 증여세나 배당소득세 중 큰 금액만 납부해, 납부하면 됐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 개정안에 따르면 초과 배당과 관련된, 즉 차등 배당 금액에 대해서는 배당소득세와 증여세를 모두 과세하겠다는 그런 개정안도 마련됐기 때문에 앞으로 출구 전략이 갈수록 어려워지, 어려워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세 번째로는 이익잉여금 및 가지급금 처리 방안 애로입니다.
자, 이익잉여금은 뭐죠? 회사에 쌓여있는 이익이죠. 네, 그리고 가지급금은 회사의 대표가 빌려간 차입금이죠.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배우자에게 주식을 평가를 해서 증여한 후에 육억까지는 증여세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다시 회사가 그걸 매입하게 되면 뭐 육억에 증여하고 육억에 다시 매입을 하면 차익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으로 이익잉여금과 가지급금을 조금 이제 정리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배우자에게 주식을 증여한 후에 일 년 이내에 바로 회사에 양도할 경우에는 최초의 주식을 준 증여자, 증여자가 취득한 그 취득가액으로 계산하겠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 출구 전략이 갈수록 좀 어려워지는 부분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증권거래세 인하는 바로 내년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러나 금융투자소득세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도입이 되고요. 분류과세로 과세가 이루어지겠습니다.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아이에스에이 세제 지원 요건을 완화했습니다. 어, 현행은 소득이 있는 자, 농어민만 해당이 됐으나 십구 세 이상 거주자는 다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요건들을 완화했는데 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 한도를 삼십만 원 한시 상향했습니다. 아, 그렇죠. 올해 사용한 분만 내년에 해주겠다는 거고요. 이 삼백삼십만 원이 내년 지나서 내년부터 적용되는 건 또 다시 삼백만 원으로 네, 또 환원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법인의 출구 전략이 봉쇄되기 전에 이제 무언가 빨리 시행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영업적인 툴로 좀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세법 개정안이 이러이러한 부분이 많이 변동된다는데 대표님, 이거 좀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빨리 실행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의 영업적 접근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보유세가 굉장히 강화됐고 취득세, 뭐 양도세까지 굉장히 많이 세금이 지금 인상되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이 정답이 아니다. 그리고 부동산 일부 매매하시면 그 돈을 우리 어, 상품으로 좀 가입을 하자. 이런 쪽에 영업의 어떤 툴로 사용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법인이 보유한 주택들이 이제는 매물로 나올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어, 법인이 보유한 주택과 또 외국인이 보유한 주택들, 또 세제가 강화가 되면 이러한 것들이 매물로 나오기 시작하면 부동산 시장에 조금은 변화가 있지 않겠냐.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고객들에게 좀 팁을 주면서 이렇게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소중한 정보를 전달한 부분이 필요하겠습니다.